안녕하세요. 삽질마왕입니다. 스스창업 리얼후기 두 번째 시간은 온라인 시장에서 내 점포로 오는 길 닦기, 유입수 증가 전략 세 가지 초보자편입니다. 힘들게 스마트 스토어를 만들었으면 매출이 생겨야 하는데 매출이 생기려면 누군가 물건을 사기 위해 내 스토어를 방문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프라인에서 매장을 오픈한다면 잘 보이게 간판도 달고 전단지도 뿌리고 아파트 게시판에 광고도 하고 떠들썩하게 오픈 행사도 열 텐데 이 온라인 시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우리 가게를 봐줄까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매출을 늘리기 위한 공식 중에서 유입수를 늘리는 전략을 설명해 볼까 합니다. 스토어를 방금 만드신 분이라면 황량한 컴퓨터 화면에 스토어명만 덩그러니 있는 채로 상품도 방문자도 없을 것입니다. 일단 스토어의 간판인 스토어명과 카테고리 등을 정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손님이 오려면 앞마당도 좀 쓸고 페인트도 좀 칠하고 하잖아요. 온라인에서도 그런 손님 맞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오늘 스토어를 꾸미는 얘기부터 시작하면 뒷얘기를 시작도 못할 것 같으니 스토어가 꾸며졌다고 가정하고 얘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상품도 소싱 방법을 통해 스토어에 몇 개는 등록해 두어야 합니다. 손님이 오면 구경할 게 있어야 하니 적정한 양의 상품이 있어야 하겠죠. 몇 개가 적정한 거냐고 반문하신다면 저는 한 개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네다섯 개는 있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가 쉬워집니다. 일 단계 초급, 상품이 소수일 때 펼치기 좋은 내부 광고 전략. 네이버는 검색 기반 플랫폼입니다. 그걸 바탕으로 스마트 스토어까지 연계되어 있고 네이버 내에 있는 여러 기능들을 같이 활용하는 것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검색하는 데 필요한 키워드를 가지고 장사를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스마트 스토어는 다른 쇼핑몰들보다 유독 키워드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키워드의 검색량, 상품량, 경쟁 강도 등을 분석해서 상품명과 상세 페이지에 녹여 시장을 장악하는 전략이 기본입니다. 이 중에 중소형 키워드부터 대형 키워드로 성장시켜서 시장을 점점 키워가게 되는 것이지요. 저도 이 전략으로 한 키워드에서 순위권 밖부터 시작해 일 페이지에 노출되었고 더 큰 키워드까지 장악해서 그 유사한 키워드들에서 이에서 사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과정을 뒷받침하는 핵심 전략은 키워드 광고입니다. 네이버도 돈을 벌어야 하니 우리가 광고비를 지급하고 우리의 제품을 상단에 노출시켜 줌으로써 궁극적으로는 그 키워드를 검색한 소비자들이 우리 몰에 방문하여 물건을 구매하게 됩니다. 광고를 보고 들어와서 그 물건을 사는 거니 등록된 상품이 적더라도 구매에 큰 영향을 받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 하나의 상품으로도 가능하다고 했던 것이고요. 물론 다양한 상품이 있다면 광고를 보고 들어온 상품 말고 다른 상품을 구매할 수도 있지요. 팁 하나, 광고 대행사에 맡기지 마시고 직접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상품명을 뽑기 위해 키워드를 공부하시게 되니 직접 광고를 돌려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략 중에 제일 쉬운 편에 속합니다. 단기간에 광고비만 집행해주면 되거든요. 키워드를 공부하는 시간이 좀 들겠지만 그 정도는 감수하실 수 있으시죠? 이 단계 중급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가 아니라 원뿔템. 사실 네이버에는 원뿔딜이라는 더 좋은 판매 루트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정된 상품만 선정되기 때문에 우리 같은 초보 셀러가 선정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네이버에서 만들어준 원뿔템에 도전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존 스토어 상품 중에 원 플러스 원 구성으로 되어 있으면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무료 배송에 원 플러스 원 구성이면 되고 추가로 필요한 건 원뿔템에 올릴 메인 이미지와 서브 이미지 두 개입니다. 미리 캔버스로 기존 썸네일을 각각의 조건에 맞게 수정하시면 좋습니다. 팁 두 번째, 원뿔템은 최소 두 개는 준비해서 돌려막기 하시길 바랍니다. 한 상품이 최대 이 주간 노출되고 한번 선정된 상품은 한 달 동안 다시 선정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최소 두 개 상품은 있어야 하고 그 이상 되면 자유롭게 시간을 조율하시면 될 겁니다. 추가로 검수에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으니 첫 번째 상품이 끝나기 전에 두 번째 상품의 검수가 끝날 수 있도록 미리 신청해 두시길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했던 원뿔템 상품은 이 주간 백이십구 회의 클릭과 이 회의 공유를 이끌어냈었네요. 저는 판매가 되지 않았지만 이런 유입을 통해 우리 스토어를 알리고 고객들로 하여금 알림받기만 하게 하여도 반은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알림받기를 한 고객들에게는 또 다른 마케팅 전략을 쓸 수 있으니까요. 이 전략을 주로 사용하실 분들은 상품 소싱 단계부터 무료 배송의 원 플러스 원 또는 원 플러스 추가 상품으로 구성해서 상품 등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 단계 고급, 특정 상품을 팔기 위한 답정너 전략.
스마트 스토어에 여러 상품을 올리면서 피드백을 하다 보면 자신 있는 카테고리나 방향이 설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게 아니더라도 앞선 경우처럼 잘 팔리는 키워드를 뽑아냈을 경우에 그걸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왜 답정너 전략이라고 명명했을까요? 이제 설명할 내용은 바로 네이버 지식인을 활용한 전략이라서입니다. 이미 많은 선배님들이 쓰고 버린 전략이기도 하지만 지금껏 먹히고 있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우리 같은 초보 셀러에게는 유입수를 늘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필요하니 시간을 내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단 지식인에 들어가서 자기 프로필을 만드시고 어떤 분야, 어떤 키워드의 큐 앤 에이를 검색할까 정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나의 제품이 답으로 쓰일 수 있는 질문으로 압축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캠핑용품을 팔려고 하면 검색어에 캠핑, 차박, 캠프파이어, 야외 뭐 이런 단어를 관심 키워드에 넣어두고 그걸 검색해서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내 제품을 자연스럽게 광고하는 겁니다. 답을 정한 상태로 질문을 검색해서 유사한 흐름에 답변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상품 광고를 하는 거죠. 저는 이 개월 만에 영웅이 되었는데요. 음, 등급이 올라갈수록 신뢰도가 높아져서 광고를 하더라도 광고처럼 안 보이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등급을 올리는 것이 좋고요. 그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우린 채택을 받아야 됩니다. 채택을 받기 위해 최소한 질문을 읽어보고 답변을 쓰시고요. 팁 세 번째, 해시태그를 잘 활용하시면 네이버 검색할 때마다 내 답변이 계속 회자되게 됩니다. 아까 찾은 키워드들을 여기 해시태그에 다 넣으시고요. 네이버가 검색 기반이니 이런 점도 아주 많은 활용이 됩니다. 이 전략은 매일 꾸준히 일정한 시간을 들여야 하므로 고급 전략으로 분류하였습니다. 해시태그를 기반으로 네이버 곳곳에 우리 스토어로 들어올 수 있게끔 통로를 여는 작업이니 매일 틈틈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 보름 정도 되는 기간 동안 벌어졌던 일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평균 이백 명 내외로 유입되던 스토어에 갑자기 유입수가 늘어서 거의 두 배가 되었습니다. 한 삼, 사일 정도였지만 어떤 전략을 사용해서 유입수가 늘게 되었고 거기에 맞춰 매출도 늘었습니다. 어떤 방법인지 궁금하신가요? 바로 체험단과 관련한 것인데요. 이 부분은 다음에 좀 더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